오, 꽃보다 유리네. 어? 민수, 이거 유튜브 자막 설정 누르면 번역돼. 아, 너무 추워.
Morning.
굿모닝인데 너무 추워. 시즌 없다. 진짜.
우리, 우리 같은 추위 바보들에게는 season off지.
어. 안녕하세요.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짱마부부입니다. 오늘은 이제 클럽B에서 러버앤로드 브랜드 라이딩을 가기 위해 모였습니다.
여러분, 이 브랜드 좀 생소하시죠? 이 브랜드 설명을 좀 잠깐 드리겠습니다. 러브앤로드 스토리를 좀 말씀드리자면, 뉴욕 센트럴파크 사이클링 클럽을 운영하는 이제 사이클에 미친 두 청년이 맥스와 길, 어, 이 두 청년이 오랫동안 메이저리, 메이저, 메이저리그가 아니고 <laughs> 메이저 사이클링 브랜드에서 커리어를 좀 쌓은 다음에 이 두 청년이 그런 커뮤니티를 운영하면서 관찰하고 소통하고 피드백을 많이 받았나 봐요.
길, 네.
그 바탕으로 이렇게 프리미엄 사이클 의류 제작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음. 네.
근데 중요한 거는 이탈리안 패브릭과 최고급 소재를 적용하고 이 브랜드 이 디자인 자체가 정말 뉴요커의 느낌이 물씬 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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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게 특징이야.
뉴욕시티, 뉴욕시티의 감성을 그대로 클래식하게 담았다는 그런 느낌이에요.
어, 그래서 기존에 우리가 많이 입던 그런 예, 사이클 의류랑 디자인이 약간 틀려요.
네, 맞아요.
차별화가 좀 되어 있습니다.
세련됐어요.
참고로 마징가인 제가 이 한국 러브앤로드 모델을 촬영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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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있습니다.
어, 너무 예뻐서 너무 잘 어울려서 선택하긴 했습니다.
음, 음. 내돈내산.
어, 그리고 이분이 미국 대표님이거든요.
<laughs>
맥스, 한국 이름으로 만수, 민수.
맥스라고. 민수.
<laughs> 이 대표가 한국에 직접 와서 또 우리 짱마부부를 알리고자 라이딩에 참여했습니다.
음. 맞아?
미국, 미국 진출 가자.
갈 수 있을까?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대표님.
Hey.
대표님.
아, 대표님.
어, 러버앤로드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출발 전에 간단히 브리핑을 하러 옆에 그 테라스 쪽으로 이동을 했습니다.
이거 뭐야? 국민체조가 웬 말이야 여기서.
<laughs> 너무 좋지 않아? 나는 이 테라스 공간이 너무 좋아.
응.
음. 네, 여기 활용을 진짜 잘 하시는 것 같아.
러버앤로드 브랜드 라이딩이고요. 특별히 오늘 뉴욕에서 공동 창립자인 맥스님이 오셔서 같이 참여하게 됐습니다. 박수!
Thank you so much. Uh, my name is Max Davis. I'm the co-founder of Rubber and Road.
Thank you so much for joining us this morning. Rubber and Road was created by myself and my business partner, Gil, in New York City. Uh, it's really a way to connect people from all over the world through the shared uh, passion for cycling. Uh, Rubber and Road uh, is first and foremost rooted in New York. It really reflects the diversity, uh, the international spirit that New York showcases, and we try to breathe all of that through our product, uh, which is all produced in New York City, Italy, and Canada. Um, we're deeply committed to the product innovation and supporting you all with the highest possible gear. Uh, I wanna thank uh, Sengi and Brian for hosting us at Club B. It's an amazing community here, and we are really uh, blessed to be here. So thank you so much for joining.
아, welcome.
It's a lot to translate. 내 이름은 내 이름은 미zu.
우리 맥스 대표님 말 다 알아들으셨죠?
네, 갑자기 영어 듣기 평가 시간.
어, 아, 어쨌든 welcome입니다. 무조건 welcome 하면 돼요. 자, 이제 라이딩을 시작했습니다. 오늘의 코스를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자면 신사동 클럽B 매장에서 출발을 해서 원래는 두루, 두, 두물머리를 가려고 했는데 어, 코스를 바뀌었어요.
두루마리?
옆에 그 물의 정원 있잖아요.
그 황화 코스모스.
황화 코스모스.
어.
어, 그게 되게 이쁘게 폈다 그래서 리딩 재원이가 그쪽이 더 예쁘다, 사진 찍을 게 많다.
음. 음. 음.
그래서 저희도 그런 건 한 번도 본 적이 없거든요.
음. 맞아.
어, 그래서 사실 이때까지 기대 안 했어. 또 뭐 물의 정원이야.
어, 아니야. 근데 친구이기도 하지만 자덕 선배니까 그냥 믿고 가는 거야.
어, 어, 음.
맞아. 좋을 거야. 이러면서.
어, 그래서 일단 저희도 믿고 따라가 봅니다. 근데 이 러버앤로드 이 옷이 딱 보시면 되게 프린트가 크고 약간 그런 느낌이 있잖아요.
눈에 띄잖아.
근데 이제 혼자 입었을 때도 굉장히 예쁜데 이게 단체로 입잖아요.
맞아. 와, 단체로 보니까 더 예쁘더라.
사진 찍으면 뉴욕에 있는 것 같아.
맞아.
어.
그냥 여기가 뉴욕이야.
음. 자, 그리고 이날 총 스물여섯 명이서 출발을 했는데 안전을 위해서 한 다섯 명, 여섯 명 정도 좀 진행을 했는데 아무래도 이날 주말이다 보니까 사람들이 많았어요.
음, 음, 많았어.
어, 그래서 좀 병목 현상도 생기고 그래서 저희도 어, 섞이고 근데 이제 리딩 재원이가 앞에 천천히 가는 그룹이 있어서 갑자기 추월하면 위험할까봐 멈추면서 어, 아니, 서행을 하면서 다 같이 우리 팩, 저기 팩, 남들 팩 다 모인 거야.
음, 다른 팩이랑 또 섞, 섞였지. 가면서. 음, 서행을 한 거지. 다 섞였어.
근데 그 중에 우리 팩이 아닌 분들이 추월을 하면서 이제 그 천천히 가셨던 분이 화가 나셨어. 그래서 한마디 하셨단 말이야.
음, 맞아. 음,
어, 팩 좀 쪼개.
맞아.
어, 근데 어쨌든 이해는 합니다.
음,
어,
맞아. 전체 팩이 전부 다 우리 그 같이 하는 일행인 줄 알고 욕을 시원하게 하시더라고.
음, 그럴 수도 있지. 왜냐면 다 섞여 있으니까.
<laughs> 어,
근데 뭐 어쨌든 안전하게 타는 게 제일 우선이니까.
맞아.
음,
그냥 한 귀로 듣고 또 한 귀로 흘리고.
음, 그래서 충분히 이해합니다. 그분 입장에서는 굉장히 또 불편하실 수 있으니까.
맞아. 그러니까.
그 내가 영상 찍어주다가 앞에 팩도 놓치고 뒤에 팩도 놓쳤어.
음, 음.
짱구는 나를 안 챙기니?
몰랐어. 나는 앞만 보고 가니까. 나 경주마야.
와, 그래서 나름 잡아보려고 했는데 안 잡히는 거야.
다 샤방인데 나 혼자 운동복인 거지?
뒤에 바로 빠른 택시. 우리한테 욕한 사람 그 사람들 때문에 우리가 서행을 시작한 거야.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아,
그러니까 우리가 제낀 사람이 또 우리를 제끼는 거야.
아,
안전하게 가려고 추월을 안 하고 뒤에서 기다리고 있었어, 그 욕한 사람.
어,
근데 그 사람들은 중앙선 넘어서 다 지나가는 거야.
어,
근데 그 사람은 이제 갑자기 모든 사람한테 포위당해놓고 욕하기 시작하는 거야. 백 점 쪼개라고.
어.
싸워서 뭐해?
그럼.
맞아. 싸워서 뭐해요, 그쵸?
서로 이해하면서 서로 배려하면서 안전하게 타는 게 최고입니다.
네. 맞아. 맞아.
지금부터 좀 천천히 갈게요. 삼십 넘으면 안 돼요.
진짜?
진짜?
재현아, 삼십은 무슨 삼십이냐. 너 이미 여기까지 오는데 삼십오 이상으로 갔거든?
지킬 말만 하기.
어, 맥스가 맵대. 어, 스파이시 이랬단 말이야.
맞아. 그래서 아까 거기 그곳에서 조금 쉬면서 휴식을 하면서 저는 이제 knee warmer도 벗고 슬슬 해가 뜨면서 날씨도 풀리기 시작하면서 몸도 풀렸고 배가 고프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사진도 찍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종착지지 물의 정원까지 한 여기서 분명히 내가 알기로 한 십삼, 사 킬로미터 남았거든?
물의 정원? 음. 음.
재현이가 또 칠 킬로미터 남았대. 아, 믿으면 안 돼.
자기야, 나이가 들긴 들었나 봐, 언니.
왜? 왜?
자기 아직 베개 자국이 얼굴에 있네?
아직도?
어, 보여주고 싶어.
아, 아, 피부 완전 폭삭 늙었어.
나이가 들긴 들었어.
재생이 안 돼.
나도 그래.
형님들 저만 그런 거 아니죠?
그거 한 번 자국 나면 어떻게 없애야 되나요?
거의 저 이틀 가는 것 같아요. 진짜. 와, 근데 몰랐어. 나중에 영상 보니까 진짜 여기 어, 베개 자국 나 있더라고.
그치? 자국 남아있지.
아, 속상하네. 이렇게 어느덧 물의 정원에 도착했습니다. 코스모스가 얼마나 예쁜지 기대가 되는데요.
음.
여러분도 한번 기대하세요. 오, 와,
진짜 예쁘지 않나요? 네, 노란색 코스모스가 어떻게 이렇게 너무 예뻤어.
와, 나도 꽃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때 놀랬어.
음. 그치?
어, 왜냐면 우리가 이 시기에 여기 지나가 본 적이 없었던 거야.
아, 그랬구나.
어. 어. 오, 꽃보다 유리네. 어? 꽃보다 짱구야.
나 오늘 멘트 좋은데?
짱구의 미모에 꽃이 다 죽어. 여기 올 필요가 없네, 나는.
아, 그런 얘기 하지 말고 나 장어 사주라고.
어?
장어 언제 사줄 거야?
나는, 나는 중계동에서 항상 꽃밭에 사는구나. 그치?
이 꽃은 물을 언제 주나요?
어?
장어 언제 사주나요?
장어? 장어를 먹어야 크는 꽃?
<laughs> 어, 야, 진짜 아직까지 안 사주는 거 좀 너무하지 않았어?
나 아직까지 인정을 못했어. 아직까지 내 마음에, 여자들이 하는 말 있지? 머리는 이해가 되는데 마음이 이해가 안 돼.
자기는 남자잖아.
그러니까.
핸드폰 좀 봐봐. 안 예쁘게 나오면 어떡하지?
해봐.
얘를 이렇게
생각보다 예쁘게 나올 수 있어.
이렇게 해서 이렇게 찍는 거야. 아니, 어떻게 찍는 거야?
그럼 세로잖아.
이렇게 찍는 건가?
가로로 찍어야지.
이렇게 찍는 건가?
응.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마지막 꽃.
이렇게.
오 분 있다 출발한대. 우리 커플샷 못 찍었어. 빨리 와. 야, 우리끼리 놀다가 <laughs> 사진 하나도 못 찍을 뻔했잖아.
커플샷 그만 찍어도 돼.
아, 커플샷 찍어야지. 근데 먼저 단체샷 찍고 그 다음에 부탁해서 이쁜 커플샷도 찍었습니다.
음, 음,
나중에 단샷을 보여드리겠지만 아, 진짜 너무 예뻐요.
너무 예뻐요.
여기 꼭 와보셔야 됩니다. 서울 근교나 서울에 사신 분들 물의정원 이 코스모스에 사진 찍으러 꼭 오세요.
음. 근데 그때 그 재원이가 이날이 아마 마지막일 거야. 지금이 제일 절정이야. 그랬어.
아니야, 다음 주가 절정이라 그랬어. 근데 이 영상이 다음 주니까 절정일 거야.
어,
그러니까 이 영상 보시면 다 내일 가든지 <laughs> 그 주말에 가든지
음. 없, 없으면 어떡해. 우리 얘기 듣고 가셨는데 없으면 어떡해.
어쩔 수 없지 그거는. 뭐 내가 꽃한테 지라 마라 할 수는 없는 입장이잖아.
그럼 또 사과 영상 올려.
여러분들 네이버에 검색하고 보세요. 어, 꽃 어떤지, 어? 아니면 도사 같은데 물의정원 꽃 아직 펴 있나요? 꼭 확인해보고 가시기 바랍니다.
물의 정원은 이 꽃이 아니어도 예쁘더라고요.
음. 그래서 이쁜 사진 많이 찍고 이제 양수 봄카페에 갑니다.
보급!
고고.
진짜 배고팠는데 우리 봄카페에서 봄카페 토스트 진짜 맛있더라고.
음,
토스트랑 맛있는 커피랑 이제 저희가 총 스물여섯 명이었는데 진짜 인원이 많았잖아.
맞지.
이거를 또 다 사주셨어요.
진짜.
대표님께서.
와,
네, 대표님이 이렇게 마음 씀씀이가 클래스가 남다르셔.
클래스가 틀려.
너무
신사동 클래스는 틀리다. 이 보니까 대표님이 옷 구매해 주시는 분들을 항상 감사한 마음을 항상 가지고 계시더라고.
맞아.
그래서 내가 물어봤잖아. 왜 이렇게까지 하시냐 그랬더니 고마운 마음의 표현이라고 말씀하시더라고.
음, 맞아. 근데 또 그러면 내 입장 같은 경우도 소비자잖아? 그럼 또 가게에 가게 돼.
그렇지.
그게 맞아.
음,
어. 그게 장사가 아니고 사람의 마음을 사는 느낌이야.
맞아 맞아.
그치? 음.
그리고 이제 먹는데 이 커플 두 분 인연인 줄 알았는데 신혼부부였습니다.
예, 인연이 아니고 연인.
너무 달달해요. 아, 미안. 인연 아니에요? <laughs> 죄송합니다. 너무 달달해. 그래서
그래서 나는 커플인 줄 알았어.
어,
근데 여쭤봤더니 신혼부부라는 거야.
그러니까 어우, 너무 달달해. 이빨 썩겠어요. 치과 가야 되겠어. 그리고 이분 저기 매력적인 여성분 보이시나요?
이국적으로 생기신.
음, 러브앤로드 메인 사진이 있는데 나 그 뉴욕에서 찍은 사진인 줄 알았어.
음. 진짜 이거 너무 예쁘지? 멋있고.
저분이 한남동에서 찍은 사진이래요.
어. 한남 나들목에서 찍은 사진이래. 근데 나는 처음에 봤을 때 러버앤로드 그냥 외국인 모델인 줄 알았거든?
와, 그러니까
디아님이었어.
놀랬습니다.
네, 디아님 너무 멋져요.
멋져요. 팬이 될 것 같아요.
<laughs>
대표님 잘 먹었습니다.
네, 이제 다시 클럽비로 복귀하는 길인데 맥스가 야, 우리 이제 좀 밟자.
음,
어, spicy riding 하자. <laughs> 좀 더 맵게 밟아보자.
어, 그래서 여기서 또 팩을 나눕니다.
어,
자기 페이스 맞게 맞는 팩에 붙어서 가기로 합니다.
어, 어.
야, 카메라래.
또 시작, 또 시작이야.
어, 카메라, 카메라. 이제는 카메라만 보면 자동 어깨 동무가 됩니다. 이 짱마 부부의 시그니처라 그러나?
나 그랬지. 카메라다 이래서 또 시작이네 그랬지.
그래서 우리 피구왕님이 정말 또 예쁜 사진 하나 찍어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잘, 잘 간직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무사히 클럽비에 잘 도착을 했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게 끝이 아닙니다.
뭐가 있었죠?
두둥! 대표님 클래스가 틀리다.
그래서 저희가 테라스로 나가, 나갔더니 이렇게 맛있는 피자들을 이렇게 준비를 해주셨어요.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맛있게 먹었어.
아, 여러분들 라이딩 끝나고 피자 드셔보셨죠?
돗자리 봐.
근데 이런 테라스에서 도심 한복판에서 이렇게 다 같이 모여서 이런 맛있는 피자 여러분들 상상도 못하실 겁니다. 진짜 맛있었습니다. 대표님 너무 감사합니다.
자기 진짜 마, 진짜 맛있게 먹더라.
음, 왜냐면 내가 원래 피자를 하나 아니면 두 개밖에 안 먹거든.
나도 맛있었어. 별로 안 좋아해. 그치?
근데 이날 세 개인가 네 개인가 먹었어.
응. 맛있게 먹었어.
아, 또 이런 시간이 되게 좋아. 이제 라이딩을 할 때는 좀 약간 처음에 할 때는 서먹서먹 하잖아. 근데 이제 라이딩 끝나고 와서 또 이렇게 이런 맛있는 걸 먹다 보니까 또 테라스에서 먹다 보니까 어, 얘기를 못 나눴던 분들도 좀 친해질 수도 있고 어, 이런 분위기 이런 건 너무 좋았습니다.
맞아. 음, 음, 맞아. 맞아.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What's your yeah? What's the YouTube?
Okay, the name is 짱마부부.
같이 가자. 검색이 될까?
그러게.
어, 됐어. 어떻게 됐어?
Oh, you found it.
떴어?
You found it.
떴어?
어.
구독?
<laughs>
구독?
Kudo.
오케이.
Subscribe.
Subs, 어, 했어.
Kudo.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May, maybe they they are make a subtitle uh, caption for you from
어.
Please.
now.
어.
<laughs>
That would be very nice.
It was great to see you.
Great to see you.
See you.
Thank you so much for
Thank you.
Bye.
Bye. So much.
joining.
See you.
알겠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해요. 너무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우리 짱마부부 미국 진출하나요?
두둥.
가나요?
가자.
오늘도 너무 행복하고 즐거운 라이딩 선물해주신 클럽비 대표님, 또 리딩 재원, 그 다음에 후미 및 사진 찍어주신 피구왕님, 그리고 또 재원님이랑
그다음에 콩 작가님, 테디님.
콩 작가님, 테드님, 음, 너무 감사합니다.
음. 네, 고생 많으셨어요.
그리고 오늘 함께한 멋있고 이쁘고 오늘의 멤버들 감사합니다.
음.
고생하셨습니다. 그리고 짱구가 러브앤로드 창립자 맥스, 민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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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민수에게.
어, 민수에게 영상편지 한마디.
어. 네, 민수님. 저희 기회가 되면 내년에 뉴욕으로 라이딩 가고 싶어요. 초대해 주세요.
민수, 이거 유튜브 자막 설정 누르면 번역돼. 오케이? 비행기표 보내. <laughs> 옷 너무 예뻐요.
네, 너무 멋있어요.
러브앤로드 화이팅.
화이팅! 여기에 주차를 하고 한강공원에 주차를 하고 갔다 왔잖아요.
음, 음, 음.
그쵸? 왕복. 그래서 클럽비에 복귀를 하고 다 먹었는데 한강 왔는데 또 라면 못 참지.
먹, 먹고 가야지.
어, 그래서 맞아.
날씨가 너무 좋았거든요.
그래서 그 주차장 앞에 편의점에서 라면을 끓여 먹고 있었는데 어떤 한 부부가 저희에게 다가와서 짱마부부 아니세요? <laughs> 그러시는 거야.
음.
근데 저희에게 인사 말씀이 어, 구독 안 하는데 너무 잘 보고 있어요. <laughs> 그래서
너무 솔직하게 얘기해 주셔서 어, 너무 재밌었습니다.
어, 너무 감사했어요.
아,
그래서 네, 저희 보신 김에 구독 한번 해달라. 저희 보신 김에 구독?
지금 누르셨나요? 구독 누르셨으면 그 편의점에서 만난 분 꼭 댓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네, 인사해 주셔서 감사했습니다.
어, 그래도 또 구독 안 눌러주셔도 이렇게 재밌게 봐주셨다, 뭐 재밌게 보고 있다 한마디면 저희 짱마 부부는 엄청나게 큰 힘이 되고 너무 감사한 생각을 가지고 항상 가지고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라면 여기서 맛있게 먹고, 네, 그러고 집에 갔습니다.
오늘의 영상
음, 이렇게 마무리하나요?
갑자기 끝!